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할 거냐? 원형 맥스팬. 내가 저번 날에 여기 그 물통, 그거 물통, 아, 아유, 아주 잘 되어 있는, 되어 있는데, 어우, 짱짱합니다. 물통을, 물통을 하는 거를 제가, 어, 그, 알려드렸죠. 예. 그래서 이거 물, 이거 그 청수통 뚫는 거랑 똑같습니다. 얘도 맥스팬, 원형 맥스팬 저번 날에 뚫어졌다겠죠? 이거는 화장실 맥스팬이고요. 저번 날에 제가 타공을 해놨어요. 그리고 이쪽은 어, 후드. 무슨 후드냐? 이거 그 저는 그 여기에 거의 뭐 집 정도로 하기 그 시설을 하, 할 거기 때문에 이 후드, 후드 맥스팬이고, 그래서 오늘은 원형 맥스팬을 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뚫는 거는 저번 날에 종이 오려서 뚫는 거랑 저, 어, 매한가지고요. 뚫는 거는 그렇게 타공하시면 되고요. 타공은 자, 그렇게 하시고, 이게 녹 쓸지 말라고 뿌리는 스프레이예요. 아무래도 저번에 타공을 했기 때문에 면이, 면이 고르지 못해요. 자, 일단 어, 어, 보이실까요? 아, 안 보이시네. 그러면 그래서, 그래서 제가 타공하는, 타공을 해놨어요. 타공을 하는 면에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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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풀어지지? 이 녹이 쓰지 말라고 일단 이 녹 방지 스프레이를, 어, 왜, 왜 안 풀어져, 왜? 오씨, 오씨, 왜 이렇게 단단해? 흔들어 준 다음에, 아, 일단 주위에 좀 묻을 거를 치우고 이렇게 뿌려줄 겁니다. 일단은 뿌려줄 겁니다. 녹 쓸면 안 되니까 이렇게 다른 부위에 뿌려줍니다. 골고루.
뿌려준 후에, 아, 예, 맥스팬이에요. 원형 맥스팬. 이거는 뭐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그 인터넷에서 대략적으로 아, 뭐 알리 같은 데서 사면은 뭐 육만 원대 정도 하고요. 육, 싸면은 오만 팔천 원, 뭐 비싸면 십만 원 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똑같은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컴퓨터 이게 팬이라고 하죠. 요게 들어있죠. 근데 뭐 이게 뭐, 뭐 천이냐 이천이냐 삼천이냐 그거에 따라서 조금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, 그거는 저 입장에서는 솔직하게 이게 이천짜리예요. 근데 큰 의미가 없어요. 근데 빨아주기만 하면 되잖아. 열심히 잘. 저는 그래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볼트가 있어요. 이 볼트를 일단 뺍니다. 왜냐면 볼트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또 끼워야 됩니다. 이렇게 놓고, 그러면 얘를 빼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. 분리가 되죠. 팬이 있고, 여기에 실리콘을 부착한 면에 바르고 안착해서 볼트를 네 개를 박고, 아까 뺐던 볼트 두 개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를 캡을 세우고 조립하시면 돼요. 일단은 이거 선은 지금 마이너스가 두 개, 플러스가 두 개 이렇게 했는데, 어, 이 그 안에 커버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요. 스위치. 그 스위치의 선이에요. 하나는 전원 스위치, 이 팬 전원, 하나는 그, 그, 이 스위치 자체적으로 달려있는 이거를 선을 속으로 해서, 아, 맨날 이러해. 실리콘을 안 발랐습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이게 뭐 앞뒤, 이게, 이게 철막 있는 게 위에니까 철막 없는 쪽, 예, 실리콘을 너무 많이 쏴도 안 좋고요. 너무 적게 쏴도 어, 물이 들어가겠죠. 그러니까 적당히, 뭐 사람마다 기준이 틀린데 대략적으로 적당히 이렇게. 그러니까 도로, 저희 캠핑카 지금 제작하는 데가 도로 옆에라 상당히 좀 시끄럽네요. 좀 양해해 주세요. 요거를 앉힐 겁니다. 이렇게 선을 먼저 넣은 다음에 선이 뭐 안에 겹치거나 뭐 이러면 곤란하니까 넣은 다음에 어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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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 루벨을 맞춰서 안착을 한 후에, 혹시 뚜껑 닫을 때 이거 뚜껑 닫기 이전에 혹시나 모르니까 실리콘을 한번 발라서 나중에 하자 생기는 것보다 확실한 게 나아요. 뭐 저 성격이 그런 건지 아니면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자보다는 확실하게 낫죠. 이 실리콘은 어 우리 그 보일러 연도 그 시공하는 실리콘인데요. 제가 이게 좋아서 쓰는 게 아니고 실리콘을 찾다 보니까 뭐 지금 당장 집에 있는 게 요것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거를 사용한 거고, 실리콘은 뭐 최대한 괜찮은 실리콘 쓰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양손잡이라, 그리고 아까 아, 이렇게 깔끔하죠? 음, 잘 보고 혹시 낀 데가 없나? 없네요. 그러면 볼트를 체결을 해주시는데, 이 속에 볼트가 막 여러 종류가 있죠. 긴 거, 어, 이렇게 짧은 거. 근데 맞는 걸로 시공을 하시면 돼요. 그거는 개인이 알아서 하고. 자, 볼트가 네 개죠. 네 개를 시공을 해, 해 보겠습니다. 세 개. 아, 자, 볼트 네 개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이거 볼트를 박으면 꽉 박지 말고 살짝 이렇게 끼워만 놔요. 왜냐면 한쪽으로 너무 쏠리니까 꽉 박으면 이렇게 이렇게 한쪽을 좀 조인 다음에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조이면 돼요. 너무 꽉 조이면 야만하니까 꽉 조이지 마시고. 아, 아주 잘 됐네. 음? 음, 아주 진짜 만족스럽게 잘 됐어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, 이거 이거 볼트가 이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게 맞춰서 딱 내리면 비를 안 맞아야 되니까 반 공기를 빨아들이기만 하고 내보내고 빨아들이고가 가능하고요. 저는 인터넷에서 팔만 팔천 원, 어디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, 업체. 아무튼 인터넷 찾으면 원형 맥스팬 아니면 카라반 맥스팬 뭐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뭐 네이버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. 예. 어, 어허. 이게 안 맞았나 본데 구멍이 안 맞았나 봐요. 아, 그러네요. 구멍이 안 맞았어요. 그리고 이거를 일 일 동안 한 내일 오면 다 굳어 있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놓고 또 하나, 양쪽에 두 개예요. 이 볼트 입어버리면 조금 난감하니까 뺄 때 진짜 조심해서 빠셔야 돼요. 어허, 이게 안 붙네? 연장빨이 개빨이라고? 아예 이런, 이런 얘기 쓰면 안 되죠. 아, 조금 좋아.
그리고 어? 실리콘으로, 아니 실리콘이라네, 전동 드라이버로 너무 세게 하면 야마가 나니까 세게 하시지 마시고. 어우, 튼튼합니다. 자, 이렇게 맥스팬을 설치를 해봤어요. 오늘은 맥스팬을 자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설치했나 볼까요? 맥스팬은 이렇게 이렇게 음. 맥스팬 뭐 까짓 거 뭐 어렵지 않아요. 어렵잖아요. 저기 저거는 이제 그 태양열을 이제 차후에 올리기 때문에 태양열을 올리 이제 할 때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구멍 작업은, 천장의 구멍 작업은 미리 다 해놓는 겁니다. 이제 그래야 나중에 이제 천장 마감도 하고 하니까. 자, 이제 내려가서 어떻게 아, 달았는지 뭐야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? 어떻게 달았는지. 자, 이게 속에 겁니다. 속에 거. 저 속에 거. 속에 건데 여기에 스위치가 달렸죠? 스위치. 아, 자. 어? 짜잔. 아, 아주 만족스럽게 잘 달았네요. 이렇게. 자, 요렇게 맥스팬을 원형 한번 달아봤어요. 요것도 인터넷에 아무리 찾아도 맥스팬 다는 방법 뭐 이런 거, 그딴 거는 절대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풀 영상으로 한번 맥스팬 음, 타공에서 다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이제까지 깨뚜기 캠핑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다음에 또 제가 신박하게, 아 이건 왜 이런 건 유튜브에 없어, 혹은 또 아 이런 거 왜 없어, 뭐 이런 경우가 생기면 제가 또 영상을 확 그냥 찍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이바이. 다음에 만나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